한국의 ai 기술 수준은 여러 측면에서 높이 평가받고 있지만 동시에 몇 가지 문제점도 존재합니다. 다음은 한국의 ai 기술 수준을 장점과 문제점으로 분석한 내용입니다. 장점 일. 고급 반도체 제조 능력. 한국은 세계적인 반도체 생산 강국으로 ai 기술 개발에 필수적인 고성능 반도체를 대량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는 글로벌 시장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씨에스이티. 이. 강력한 특허 활동. 한국은 ai 특허 출원 및 승인수에서 세계 삼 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특히 삼성과 엘지는 머신러닝과 관련된 특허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씨에스이티. 삼. 풍부한 연구와 국제 협력. 한국은 ai 관련 연구 논문 출판수에서 세계 십일 위를 기록하며 연구자들은 국제 공동 연구를 활발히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는 글로벌 ai 연구의 흐름을 따라가며 기술력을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씨에스이티. 정부의 강력한 지원. 한국 정부는 ai 기술 개발을 위해 적극적인 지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천이십사 년까지 오억 명 이상의 ai 엔지니어를 양성하기 위해 여섯 개의 새로운 ai 학교를 설립하는 계획이 있습니다. 또한 정부는 이천삼십 년까지 이억 개 이상의 ai 기반 공장을 구축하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오이시디 ai. 사. 성장하는 ai 투자. 이천이십일 년에 한국 ai 기업들에 대한 투자는 약 이 점 칠육억 달러에 달했으며 이는 국내외 투자자들이 한국의 ai 기술에 대한 높은 관심과 신뢰를 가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씨에스이티. 문제점 일. ai 인재 부족. 한국은 여전히 ai 분야의 전문 인재가 부족한 상태입니다. 정부와 기업이 ai 인재 양성을 위해 노력하고 있지만 여전히 수요를 충족하기에는 부족한 실정입니다. 씨에스이티. 이. 초기 단계의 시장. 한국의 ai 시장은 아직 초기 단계에 있으며 글로벌 ai 강국들과 비교했을 때 상대적으로 작은 규모입니다. 이는 빠른 기술 발전과 시장 확장이 필요함을 의미합니다. 씨에스이티. 삼. 기업 간 협력 부족. 대기업과 중소기업 간의 협력이 부족하다는 지적이 있습니다. 대기업의 기술력과 자원을 중소기업과 공유함으로써 전체 산업의 발전을 도모할 필요가 있습니다. 씨에스이티. 사. 연구의 상용화 어려움. ai 연구는 활발하지만 이를 실제 상용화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연구 결과를 실질적인 제품과 서비스로 전환하는 과정에서의 지원과 인프라가 부족하다는 점이 문제로 지적됩니다. 오이시디 ai. 오. 데이터 활용의 제약. 개인정보 보호법 등 데이터 활용에 관한 규제가 엄격하여 ai 개발에 필요한 대규모 데이터 수집과 활용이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는 AI 모델의 학습과 성능 개선에 제약을 줄 수 있습니다. OECD AI 결론. 한국은 AI 기술 개발에 있어 강력한 인프라와 정부 지원, 특허 활동 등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지만 인재 부족, 시장의 초기 단계성, 기업 간 협력 부족 등의 문제점도 존재합니다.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지속적인 인재 양성, 연구, 상용화 지원, 데이터 활용 규제 완화 등이 필요합니다.